연금 준비는 무조건 절세 계좌입니다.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평생 사용하는 절세 계좌이고 삼 년마다 만드는 목돈 계좌입니다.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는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만 지나면 자유롭게 인출할 수 있는 계좌입니다. 삼 년의 의무기간이 종료되면 이백에서 사백만 원은 비과세되고 그 이상 벌어도 수익의 구 퍼센트만 세금만 내면 되니 이것도 저율의 세금입니다. 일반 계좌 이십이 퍼센트에 비하면 아이에스에이의 구 퍼센트는 노후 준비에서 압도적인 우위예요. 그래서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만 지나면 현금 흐름 계좌 역할을 맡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백을 꾸준히 담는 이유는 수익률 때문만이 아닙니다. 세금이 너무나 유리하기 때문입니다. 절세 계좌에서 자산은 더 빨리 불어나기 때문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감사합니다.